할렐루야! 보냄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우리는 에베소서 3장 16절로 19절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드렸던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을 향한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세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했는데요. 첫 번째는 16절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그들의 마음이 강해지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18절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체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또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에베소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정도까지 충만하게 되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에베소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드렸던 첫 번째 기도 제목, 그리고 두 번째 기도 제목의 모든 과정은 결국 그들이 하나님의 모든 충만의 정도에까지 충만해지는 것으로 귀결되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 개개인과 교회는 모두 하나님의 모든 충만함에 이르기까지 성장해야 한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모든 충만이라고 하는 표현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능력을 포함한 하나님의 완전함을 뜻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에베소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완전한 수준에까지 이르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와 간구의 영역에서나 체험의 영역에서 이 기도보다 더 차원 높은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바울의 이러한 기도는 대담하기까지 한 것이지요. 여러분, 유한한 존재가 어떻게 무한한 존재의 경지에 이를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다는 말입니까? 설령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과 지혜가 우리 인간에게 한없이 부어진다 할지라도 인간은 결코 하나님의 모든 충만의 정도까지 충만해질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의 간구는 에베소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되게 해달라는 간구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바울의 의도는 에베소교회 성도들이 계속해서 영적으로 성장해야 한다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영적 성장의 기준과 목표가 바로 하나님 자신이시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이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바울의 의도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에베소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들이 될 수 있을까요? 성령을 통해서 능력으로 속사람이 강건해질 때, 믿음으로 그리스도가 그들의 마음에 거하게 될 때, 그리고 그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잘 깨닫게 될 때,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의 모든 충만의 정도까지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힘과 능력으로는 할 수 없지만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극히 큰 능력으로 강건해질 때 비로소 그들은 하나님을 닮은 자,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만이 믿는 자들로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서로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할 수는 없지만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닮는 삶, 하나님을 본받는 삶을 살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이론적인 지식으로 머리만 커버린 그리스도인으로서 끝나기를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물 밀듯이 밀려 들어오는 것을 깨닫고 체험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점점 더 닮아감으로 생명력 넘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사도는 자신이 기도한 것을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어 주실 것을 확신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기도의 결론 부분인 이 영광송에는 하나님에 대한 깊은 신뢰와 감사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차고 넘치도록 응답해 주실 것을 굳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확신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기도 응답에 대한 이런 확신이 없는 기도는 하나님의 보좌를 결코 움직일 수 없는 것입니다. 들어주셔도 그만, 안 들어주셔도 그만이라는 식의 기도는 결코 해서는 안 될 기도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은 마땅히 찬양을 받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모든 것보다 훨씬 더 풍성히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아멘입니까? 왜냐하면 그분께는 무한한 사랑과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모든 것보다 훨씬 더 풍성하게 행하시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을 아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런 하나님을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시편 146편 2절입니다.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신의 간구에 가장 적절히 그리고 자신이 기대한 것보다 훨씬 더 풍성하게 응답하신 하나님을 수도 없이 체험했기 때문에 그는 깊은 확신과 감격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저와 여러분이 구하는 것보다, 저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풍성하게 능히 이루실 하나님을 체험하고 사도 바울과 같은 깊은 확신과 감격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